카메라 잘 되나? 니도 이거 타봤잖아.
네.
니는 이 오토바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노?
이쁜 오토바이?
이쁜 오토바이? 그게 다가?
타보니까 굉장히 편하던데요. 일단 나도 짧은 다리에 돼 있다는 거, 초보자도 그렇고 앉았을 때 발이 닿인다는 거는 굉장히 행복한 일이죠. 신호받았을 때 이렇게 있는 거.
니는 어떤 계기로 해서 오토바이를 타게 됐노?
저요 19살 때부터 탔어요.
니 오토바이 탄 지 한 몇 년 됐노? 어떤 경로로 해서 그냥 어떤 계기로 오토바이를 시작하게 됐노?
저는 10대 때 비행 청소년 시절에 폭주 뛰고 할 때 그때 형님을 만났어요. 그때 형님 만나가지고 오토바이는 위험한 물건이 아니다, 요렇게 타야 안전하다 라는 걸 나한테 이제 가르쳐 주셨다고 할까?
내가? 내가 그랬어?
네. 중간에 형님 한 분하고 이제 같이 갔잖아요.
<laughs>
옛날 동호회 거기에.
생각이 잘.
네, 옛날 옛적이죠. 한 20년도 됐네. 이제 거기서 안전하게 타는 법, 바이크는 이렇게 타야 되고 조심할 때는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 걸 알려준 덕분에 중간에 한번 또 가벼운 사고들은 있지만 가늘고 길게 탈 수 있는 게 아닐까.
나는 어릴 때 내가 살고 있는 데에서 약간 먼 데를 계속 버스를 타고 다녔는데, 그리고 버스가 끊기면 택시 말고는 다르게 올 방법이 없는 거야. 먼 거리지만 걸어 다녔어. 저녁 늦게까지. 그러다가 지나가는 오토바이를 보게 되었지. 그전에도 사실 삼촌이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는데 몰래 몰래 타보려고 시도했다가 방법이나 이런 걸 몰라가지고 그냥 관심만 가지고 있다가 그때 오토바이가 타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야기하니까 부모님들이 다 반대하더라.
반대하지.
내가 또 이게 부모님 말을 잘 듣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오토바이를 타게 된 것 같아, 처음에.
우리 시절에도 오토바이는 타면 죽는다라는 인식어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많이 좀 융화돼 있다고 할까?
그래도 한편으로는 아직까지 그 인식은 사라지진 않은 것 같아. 봐봐. 오토바이를 타려고 먼저 마음을 안 먹어, 일단. 그러면 차를 살려고 마음을 먹어. 근데 잘 생각해봐. 차도 그렇고 오토바이도 그렇고 자전거도 그렇고, 그거는 위험하게 타는 사람들한테는 자동차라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야. 그리고 또 반대로 오토바이라서 안전한 것도 아니고 자전거라서 안전한 거 아니야. 그러면 항상 우리는 위험 속에서 살고 있단 말이야. 오토바이는 그 중에서도 외부에 노출되어 있고 또 빠르다 보니까 그게 더 위험하다고 보일 뿐이고 또 실질적으로 위험할 수도 있어. 왜? 아까 말했다시피 외부에 노출되어 있고 빠르기 때문에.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돼. 빠르게 안 타면 되잖아, 쉽게 생각하면. 그렇게 하면 안전하게 탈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대부분 다 자기도 빠르게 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자기가 그렇게 안 타면 되는데. 무조건 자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오토바이라는 물건은 되게 좋은 거다.
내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되네요.
그렇지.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분들은 좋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도 있다.
제 경험인데 저도 중간에 탈 때는 형님 말한 대로 땡기면 땡기는 대로 열심히 탔어요. 근데 한번 넘어져서 살짝 다쳐보니까 이제는 지금도 뭐 타면은 땡기다가도 그 생각이 탁 들면 놔요. 놔야 돼, 스스로가. 근데 이제 그걸 꼭 다치고 배운다기보다는 시작 전에.
이게 옆에서 백날 이야기해봤자 충고라든지 그 좋은 말을 해주면 그게 사실 귀에 안 들어와.
근데 대부분 다치면 크게 다치는 사람들은 이제 안 탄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하는 사람들이 위험해라고 하는 것 같고, 근데 가볍은 찰과상을 입고 끝나면은 이제 내가 뭘 잘못했지라고 반성하고 이제 안 그러려고 하는 거죠.
그렇지. 그게 사고가 한 번 나고 나서 이제 그런 경험으로 바탕으로 해서 이제 이 오토바이라는 게 처음에는 멀어졌다가 또 자기 스스로를 합리화시키지. 어씨, 탔을 때 진짜 편리했는데 이런 것 때문에 다시 또 재구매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아예 안 타보던 사람들은 아예 생각도 안 하지만은 한 번이라도 타보던 사람들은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는 없는 것 같아.
저는 자료에서 봤는데 자동차 타면 우리가 풍경을 보지만은 이런 프레임 안에 딱 갇혀 있거든. 문짝 필러랑 이런 데 가려 있는데 오토바이 타고 어딘가 나가보면 그런 프레임이 없어요. 풍경이 그냥 이렇게 다 보인다는 것 자체가 사람 마음이 이제 좀 아늑해진다고 할까?
나는 사실 그런 것까지는 생각 안 하고 탔는데 나는 감성 없다.
감성이 없네.
난 단순하게 그냥 이거 타고 저녁에 늦게 마치고 알바를 다녔으니까 고등학교 때부터 알바를 다녔는데 마치고 택시비가 너무 아까워서 사실 산 거거든. 그러니까 타보니까 억수로 편해.
저도 20대 때 그랬어요. 11시 뭐 지하철 막차 시간 끊기 때까지 일을 하고 집에 오려면 그 당시에 택시비가 학생 때인데 뭐 만 몇천 원 나오면 비싸거든요. 그때 내가 125 그때 바이크 탈 때만 해도 이거 타고 가니까 퇴근이 쉬웠어요. 그러면 그런 차비 아껴서 그걸로 이제 오토바이 값 좀 보태 쓰고 이랬던 기억이 나요.
오토바이라는 게 좋게 표현하면 정말 편리한 교통수단이 되지만 또 완전 다르게 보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. 이거는 진짜 위험한 물건이다. 요게 되게 많단 말이야. 근데 이게 그 사이를 건너보면 별거 아닌데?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아 보이는데 여기까지 도달하기 전까지는 억수로 시간이 많이 걸리다.
학생 때 그런 차비들이 세이브 많이 되니까 그런 걸로 이거 사면 되겠다라는 어린 때 이제 마음에 그런 계산이 나왔고, 아, 당연하죠.
얘는 그런 것까지 계산했구만.
합리적인 소비를 해야지.
나는 그런 계산.
그러면서 스쿠터든 뭐든 있으면은 되게 편하겠다. 차비도 많이 안 들고 대중교통이 없는 순간들이 어쨌든 이용이 되니까요. 그리고 뭐 집에 내려서 마을버스를 또 갈아타고 이런 동네들이 많잖아요.
번거로움이 없지,
그런 거 없잖아요. 집 앞에 바로 세우면 되고 내 일터에 바로 세우면 아르바이트 자리에 바로 세우면 끝이 나요.
이렇게 구체적으로 편리한 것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오토바이라는 게 항상 찬밥인 게 그냥 눈에 보였을 때 위험하게 보이고 또 실질적으로 위험하게 타는 사람들이 계속 눈에 보이니까 안전하게 타는 사람들은 사실 눈에 안 보이거든. 자동차도 마찬가지잖아. 그런 것 쪽으로 시선을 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또 내가 돌려준다고 해서 그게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
근데 요즘은 뭐 형님뿐만 아니라 원래 이제 바이크 타던 분들도 문화를 만들자 해서 안전하게 타고 배달일 할 때도 욕심 내지 말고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점진적으로 나아갈 거는 같은데 이건 시간이 아직도 많이 걸리더라.
시간이 걸리지. 배달도 마찬가지인 게 사실 따지고 보면 3,000원 벌려고 목숨 내놓고 달리는 거거든. 뭐 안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처음에는 절대 그렇게 안 탈 거야 라고 탔다가 이게 기계라는 게 익숙해지면 자기도 모르게 급하게 배달해야 될 시간을 자기 스스로가 정한단 말이야.
욕심나죠.
촉박감 때문에 사고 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거든. 그런 것들만 조심해야 되는데 이게 참 말처럼 잘 안 된다.
할 수 해야죠.
그래서 그러니까 말처럼 잘 되는 사람들이 이걸 타야 돼. 뭐 저렇게 타니까 안전하게 보이네. 그리고 안전할 것 같다. 이런 게 눈에 잘 보여야지 사람들도 그렇게 변하지 않을까? 좋은 쪽으로. 우리나라처럼 나라 작고 이 차 많이 밀리는 이런 지역에서는 짱이거든. 주차비 걱정 안 하고.
부산으로 치면 서면, 뭐 남포동, 1급지 이런 데 가면 차 가지고 가기 힘들어요.
주차 1급지 이런 데는 비싸.
차 주차한다고 거기서 뺑뺑 돌다가 10분, 20분이에요.
그치?
근데 이거 타고 가면 약속 시간 딱 맞춰 갈 수 있는 느낌.
그 다음에 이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들이 좋은 장점이 한 개 더 있다. 냉장고가 클 필요가 없다.
왜요?
그냥 내 나름대로 해석한 건데 우리는 좀 그렇거든. 냉장고가 그렇게 안 커. 왜냐면 뭐 필요하잖아. 우리 같은 경우에는 쿠팡도 쿠팡이지만 급하게 뭘 우유한 게 없다 이러면 차를 타고 원래 마트에 갔다가 내려가지고 주차하고 사고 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니 귀찮잖아. 오토바이는 딱 돼가지고 그냥 사가지고 그게 마트가 내 냉장고지.
저는 이제 유부남 입장에서 집에서 배민 시켜 먹으려면 배달료 무섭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기본 3,000원, 4,000원. 이제 와이프도 뭐라 하냐면 갔다 오라 그래.
갔다 온나지. <laughs> 너도 그런다.
<laughs> 포장하면 포장 할인해. 배달료 아끼면 거의 한 5,000원 돈이 아껴지니까 오토바이 놔뒀다 뭐하러 <laughs> 갔다 온.
그렇지, 그렇지. 처음에는 반대했다가,
<laughs> 지금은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이게 처음에는 대부분 다 반대했다가 옆에서 안전하게 타는 걸 보면 나중에 와이프도 같이 오토바이 타는 경우도 많이 봤다고. 최근에 온 손님도 그랬고 나도 이제 오토바이 와이프가 타고 다니니까 처음에는 전부 다 위험하다고 반대하지만은 이것도 안전하게 타면 안전해지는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지 다.
우리 손님도 한 명 있잖아요. 회사 출근하는데 야외 주차장에 일찍 주차하려면 1시간 일찍 가야 된대. 차 작업하러 왔다가 오토바이 보고는 얼마예요 해가지고 지금 출근 시간 1시간 늦게 간대요. 그 정도로 이제.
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세이브 많이 되지.
네, 그리고 그거 한 개 타고 가니까 그 회사 분들도 점심 먹으러 갈라 할 때 차 나갔다 오면 주차 자리 없잖아요. 뒤에 타고 가면 안 되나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.
주차란 때문에 오토바이를, 그거는 주차란 때문에 오토바이 산 거잖아.
네. 그러니까 주차난이 가장 큰 목적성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잠도 1시간 더 자고 간다고 집에서 여유가 생기는 거죠.
니 요번에 여름에는 휴가철 어디 가려고 생각하고 있냐?
제주도 갈래요?
제주도?
제 20대 때 전국 일주 1회 한번 했었거든요. 그때는 내비 이런 게 없었어요.
그렇지.
진짜 지도 펴고 보고 하면서 4박 5일 동안 이래 전국 한 바퀴 돌았었거든요.
제주도를 안 가봤네.
예, 그때 제주도를 빼고 다 갔어요. 원래 다음 해에는 제주도를 가야지 하고 그 뒤로 이제 취업하고 살다 보니까 지금 벌써 40대가 됐거든요. 마지막에 그 생각했던 로망을 배에 싣고 한번 가고 싶은데 갈래요?
가자.
제주도 가서 렌트카도 타봤잖아요. 제주도 저도 한 2년에 한 번씩 가는데 네, 천천히 다니는 그 맛에 가지 그걸 속도로 경쟁하는 데는 아닌 것 같아요.
오토바이 타고 가는 것도 다르다. 그게 내가 니 내 젊을 때 봤잖아. 뭐 니도 젊었지만 나도 젊을 때 미친 듯이 탔잖아.
네.
사실 전국을 다 돌아다니는데 그 가는 길은 알아. 근데 그 중간중간에 뭐가 있는지 몰라.
알죠.
왜? 우리 그냥 지나갔거든. 목적지까지, 야 이번에 우리 뭐 속초다 그러면 속초까지 빵 가고 그 딱 도착하고 또 빵 하고 내려온단 말이야. 이게 다 했어. 빠르게 갔다가 빠르게 오는 게 목적이었으니까.
이 여행은 그렇지가 않아요.
그렇지.
목적지를 보고 가는 것보다 가는 과정을 즐기고 가서의 또 재미를 즐기고 이래 해야 여행이지.
그렇지. 그게 작은 CC에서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작은 CC들을 위주로만 팔려고 하는 거고, 그쪽으로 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려는 거지.
네. 근데 사람이 웃긴 게 저거 타다가 이제 속도가 좀 아쉬워요. 아, 조금 국도에서 타고 싶은데 그러면 이제 이런 게 보이는 거지.
그래도 만족하고 타라. 아까 말했잖아. 이거 타다가 거꾸로 해봤자 그때 그 살 때 그 기분이 다라고.
네.
원래는 오토바이 바꾸고 오는 것보다 가지고 있는 거에다가 정성을 들여가지고 오래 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그래서 마음을 먹었어요.
뭐.
할부를 하자. 최소한 할부가 끝날 때까지는 내가 이걸 팔지 말자라는 내 스스로의 다짐을 했어요. 그러면 뭐 보통 요새 할부 얼마 돼요?
또 요거는 24개월 무이자 되지.
그죠? 저도 그렇게 되면 2년 동안은 내가 바꾸지 말자라는 스스로의 이제 그런 이제 마인드 컨트롤 딱 해놓는 거죠.
아, 안 바꾼다. 그렇지. 그렇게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안 되면 강제적으로 그걸 limit를 자기 의지하고 다르게 외부에서 limit를 걸 수도 있지.
<laughs> 걸어야지. <laughs> 그런 식으로 저도 걸어놓고 저게 할부가 끝나고 그 다음을 생각을 하자라는 이제 방법을 또 생각을 한 거죠.
그래, 그때는 그때를 가봐야지.
네.
오늘 그래, 이거에 대해서 촬영을 할 거고, 촬영할 때 내가 이렇게 손 딱 들고 있으면 오토바이 딱 이래갖고 앞에다 다 떠나주면 된다.
네.
알겠지? 오늘 이거 찍으려고 하다가 쓸데없진 않지. 어떻게 보면 유익한 정보일 수도 있고.
네.
자, 나중에 마지막 촬영하자. 가자. 떨어져라!